남들은 여드름이 안 나는데 왜 나는 나이 들어서도 계속 여드름이 날까요? 피부과적인 치료도 중요하지만 잘못된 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인 원장입니다. 성인 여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나이가 들면 더 이상 여드름이 올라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20대 후반, 30대가 이르러서도 계속 여드름이 올라와서 참 고민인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40대나 50대까지도 여드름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자, 오늘은 이런 성인 여드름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나는 남들과 다르게 성인 여드름이 생기는지, 왜 나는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여드름이 생기는지, 이런 성인 여드름은 도대체 언제까지 나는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성인 여드름의 원인과 해결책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성인 여드름은 말 그대로 성인에서 생기는 여드름을 의미합니다. 성인 여드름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사춘기 때부터 생기던 여드름이 성인이 될 때까지 계속 지속되는 형태의 여드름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또 사춘기 때는 생기지 않다가 오히려 20대 초중반 이후에 성인이 돼서 새로 올라오는 그런 형태의 여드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보통 성인 여드름이라고 한다면 이 후자의 경우를 의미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성인 여드름은 치료도 쉽지 않을 뿐더러 재발도 잦고 또 흉이나 자국을 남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 커다란 지장을 안겨주게 됩니다. 여드름이라는 질환은 다들 잘 아시다시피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는 질환입니다. 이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은 여드름의 주요 원인인 피지선 발달을 자극하기 때문에 이 안드로겐이 왕성하게 분비되는 시기인 사춘기 때 주로 여드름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런 안드로겐은 나이가 들수록 점차 감소하기 때문에 보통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여드름은 호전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 성인이 되어서도 지속되는 성인 여드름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첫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입니다. 남들에 비해서 안드로겐의 활성도나 민감도가 지나치게 높다면 당연히 나이가 들어서도 성인 여드름이 생길 가능성은 올라가게 되는데요. 특히 부모가 성인 여드름으로 고생했다면 나도 성인 여드름으로 고생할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라든지 폐경, 임신과 같은 이유로 이 성 호르몬의 밸런스가 망가지기가 쉬운데요. 그러다 보니 이 성인 여드름의 발병 빈도는 남성보다 여성에서 더 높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환경적 요인, 그리고 생활습관의 문제입니다. 사실 유전적인 요인보다도 이러한 요인이 성인 여드름 발병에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이 대표적인 것들로는 스트레스, 수면 부족, 진한 메이크업, 그리고 당지수 높은 음식의 섭취, 그리고 술, 담배와 같은 생활 습관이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요소들은 2차적으로 피지 분비를 자극하거나 피지를 저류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이 분비가 되고, 이러한 코르티졸은 피지선을 자극해서 피지 분비를 촉진해서 여드름을 야기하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은 현대인이 쉽게 교정하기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 가면 갈수록 성인 여드름이 증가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인 여드름 도대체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피부과에서 치료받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들 그리고 생활습관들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여드름을 치료한다고 할지라도 이러한 요소들의 교정이 없다고 한다면 치료 반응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가장 대표적인 것 몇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적절한 세안, 적절한 기초 화장품 사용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세안을 너무 가볍게만 하면 메이크업 잔여물이라든지 노폐물이 모공을 막을 수가 있겠고요. 반대로 세안을 지나치게 과도하게 하면 피부 장벽이 파괴되면서 또 새로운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2번 미지근한 미온수로 부드럽고 순한 약산성 클렌저로 세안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기초 화장품도 너무 유분기가 많은 것은 피하도록 하고 non-comedogenic 혹은 오일 프리라고 적힌 제품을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메이크업은 가급적 가볍게, 쿠션이나 브러쉬 사용은 피하도록 합니다. 여드름을 가리겠다고 지나치게 두껍게 화장을 하거나 아니면 컨실러를 자주 사용하게 되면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을 더 유발하게 됩니다. 쿠션이나 브러쉬도 오염되기가 쉽기 때문에 가급적 사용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당지수가 높은 음식, 우유, 유제품은 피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장에서 흡수돼서 이 IGF-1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고, 이 호르몬은 피지 분비를 자극해서 여드름을 더 악화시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도록 합니다. 이 역시 마음대로 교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겠지만 또 그만큼 여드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만 이러한 노력 이후에도 쉽사리 성인 여드름 개선이 되지 않는다면 이 피부과에 내원하셔서 전문적인 여드름 치료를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피부과에서는 먹는 약, 바르는 약, 거기에 압출, 스케일링, PDT, 골드 PTT와 같은 여러 가지 종류의 여드름 케어, 거기에 각종 레이저 치료까지 아주 다양한 여드름 치료를 할 수 있는데요. 무작정 받는다고 다 좋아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내 피부 상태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많은 여드름 환자분들이 집에서 혼자 고민을 하시죠. 여기가 압출이 저렴하네, 여기는 어떤 레이저를 하네, 이게 좋겠네, 저게 좋겠네, 혼자 고민을 하시면서 어떤 시술을 받을지를 스스로 결정을 하십니다. 하지만 이 성인 여드름을 올바르게 치료하기 위해서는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성인 여드름의 상태에 따라 좁쌀이냐 화농성이냐, 또 여드름의 중증도에 따라서, 또 여드름 자국이나 흉터가 얼마나 동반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 개개인의 적합한 치료가 다 달라지게 됩니다. 결코 한두 가지의 치료가 이 만병통치약처럼 적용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정해진 프로토콜대로만 치료하는 병원에서 치료할 것이 아니라 이 개개인의 여드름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해주고 그에 맞춘 치료를 제시할 수 있는 병원에서 치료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성인 여드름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성인 여드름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왕정윤의 문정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